안녕하세요. 오늘은 에셀라이트 한가인 승모패치 승모근 부자의 솔직 후기 들고 왔어요. 승모근 부자들 많으시죠? 많은 분들이 승모 고민 갖고 계실 거라 생각해요. 어느 순간 목, 양, 옆, 뒤로 불청객이 찾아오는데 바로 승모근 덩어리들. 저도 한번 꽂히기 시작하니까 승모근 뿌리를 뽑아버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드디어 영접한 에셀라이트 한가인 승모패치. 이렇게 집에서 편하게 승모근 관리할 수 있다니 어깨라인 예쁘게 만들어서 여리여리해질 거예요. 저는 살이 찌면서 자세가 흐트러지고 거북목은 덤으로 오고 승모근 고민이 시작된 것 같아요. 바로 승모근 없애기 프로젝트 들어갔어요. 본인은 뒷모습을 잘 못 보니 앞쪽으로 비춰지는 승모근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어느 날부터 내 뒷모습 사진을 보는데 승모근이 유독 불끈하더라고요. 너무 존재감이 뚜렷해져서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승모근은 이상하게 나이도 더 들어 보이고 옷발도 안 서고 여러모로 쓸모없는 녀석이잖아요. 아, 이렇게 가다간 큰일 나겠다 싶어 발견한 승모근 없애기 꿀팁 승모 패치. 제가 직접 사용해본 솔직 후기 들려드릴게요. 일단 원하는 부위에 승모 패치 붙이면 끝이고 이 작은 녀석이 쿨감이 끝내줘요. 아주 내 승모근을 모두 녹여버리겠다는 굳은 의지가 보일 정도로 화끈거려요. 처음에는 이 쿨감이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약간 파스 붙인 느낌처럼 화끈, 시원, 암튼 뭘 묻혀놨으니 아무렇지 않은 느낌은 아니고 신경 쓰이는 느낌은 들어요. 그렇지만 이게 내 어깨를 여리하게 만들어주겠다고 하니 믿고 계속 붙이고 있었어요. 처음 한 30분 정도만 그런 쿨감에 적응 시간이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뭘 붙이고 있었는지 까먹을 정도로 익숙해져요. 승모근 울뚝 솟은 사진 보이시나요? 승모 패치가 좋은 게 승모에만 사용하지 않고 원하는 부위에 가위로 잘라서 붙여주면 됩니다. 무릎 아래 보기 싫게 불끈한 부분에도 붙여주면 좋을 것 같고 팔뚝도 마찬가지예요. 본인이 원하시는 부위에 착 감기게 붙여주면 됩니다. 쉽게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라 붙이는 동안 불편함은 없었어요. 저는 아직은 승모에만 붙여주고 있는데 확실히 시원하고 뭔가 마사지 받는 느낌도 있어요. 승모 패치 구성이 한 상자에 2세트가 들어있고 한 세트에 7장이 들어있으니 총 14장 사용할 수 있어요. 승모 패치 붙이고 마사지기 사용해서 마사지 해주면 더 극대화적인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붙이고 마사지 함께 해주고 있어요. 마그네슘 함유로 승모의 뻣뻣함을 relaxing하는 효과가 있고 소듐 deoxycholate는 지방세포의 자가사멸을 유도하는 메커니즘을 통해 tightening 효과를 가져와 승모의 변화를 만끽할 수 있다는 말씀. 목 뒤로 너무 보기 싫은 승모근 관리 이렇게 이틀에 한 번씩 관리해주니까 확실히 가라앉는 게 보여서 승모근 없애기 자신감이 생기고 있어요. 매일 해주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어 이틀에 한 번 해주면 좋다고 나와 있고 저도 그렇게 하고 있어요. 승모 패치는 올영 입점 브랜드라 믿음이 가니까 제가 또 올리브영 엄청 좋아하거든요. 심심하면 찾는 나의 방앗간. 어깨 라인을 위한 최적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아름답게 여리한 어깨 라인 만들 수 있어요. 승모와 어깨를 집중적으로 케어하는 승모 패치. 그리고 붙이고 나면 시원하면서 화끈거리는 느낌인데 이 멘톨 성분 덕분에 쿨링감을 선사하여 피부 진정 그리고 붓기 완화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인체 적용 시험 결과로 인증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붙이고 난 뒤로 승모근 부위 피부 탄력이 좋아져서 온몸에 다 붙이고 싶은 생각이 들었었어요. 피부 무자극 판정을 받았기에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사용에 적합해요. 그리고 이 패치 모양이 승모 라인을 고려한 입체적 디자인이라 붙일 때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라인 따라 딱 붙이면 승모근 관리 안정감 있게 제대로 되니까 붙일 때 쾌감이 있어요. 마조람, 라벤더 에센셜 오일을 함유하여 진정과 휴식에 도움을 주는 승모 패치. 우리 모두 이렇게 좋은 제품을 미리 알아보고 사용해보기로 해요. 엄한 걸로 스트레스 받지 말고 도움을 받는 거죠. 가뜩이나 운동하랴, 식단하랴, 살림하랴, 업무하랴 바빠 죽겠는데 승모근 스트레스는 승모 패치로 해결해보아요. 오늘 영상이 승모근 고민에 도움이 되셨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